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포츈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성공 ASMR로 여러분을 찾아뵈려고 합니다. 자, 성공 ASMR이 뭐냐면은 우리 이제 ASMR이 이제 뭐랄까요, 작은 생활 속의 소음들을 이용하면은 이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고 심파에 안정이 된다는, 네, 그런 이제 이야기가 있어서 ASMR을 이제 즐겨 듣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성공 ASMR은 뭐냐? 바로 자면서 듣기만 해도 여러분의 삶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ASMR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처음 찍는 거라서 부족한 점이 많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혹시 부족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친절하게 알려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만들 때는 조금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오늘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제가 풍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글귀 하나를 먼저 읽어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돈이 절실히 필요하다면 여러분의 수익이 보잘것없이 적을지라도 그것을 허락해준 이 세상의 풍성함과 사랑에 당장 감사를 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감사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얼마나 풍성하게 불어날 수 있는지 경험하게 될 것이고 아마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장을 비롯해 금전 등록기, 함께 일하는 모든 동료, 그리고 여러분의 직장에 찾아오는 손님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을 축복해보세요. 여러분이 현재 일을 하고 있는 직장을 떠나 보다 더 좋은 직장 혹은 더 많은 급여를 받기를 원한다면 현재 여러분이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현재를 축복하는 마음과 태도에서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축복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나 월급이나 그런 것들에 불평부터 하지 말고 먼저 여러분한테 주어지고 있는 환경이나 수입들에 감사를 하고 축복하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여러분을 주변에서 괴롭히고 있는 상사라든지 다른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는 먼저 그를 축복하기를 시작해보세요. 첫 술에 배가 부를 수는 없겠지만 그를 섬기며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사실에 감사를 해보는 겁니다. 그 감사를 마음에 간직하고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그를 섬기면 머지않아 그 작은 감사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그리고 얼마나 풍성하게 증가가 될 수 있는지 여러분은 놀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로버트 콜리어의 나를 부자로 만드는 생각 중에서입니다. 사실 제가 이런 이제 성공 ASMR을 생각했을 때는 인터넷에 보면은 자기 사랑이라고 있어요. 자기 사랑. 자기 사랑이라고 있어서 예를 들면은 나는 나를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나를 좋아해. 쭌카이 사랑해. 난 네가 너무 좋아. 난 너무 행복해. 난 항상 좋은 일만 생겨. 나는 돈이 굉장히 많다. 나한테는 항상 좋은 일만 생긴다. 너무 고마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이제 자기 사랑에 대한 이제 AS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녹화를 했었는데 아직은 조금 부끄러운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것들을 혼자는 할 수 있는데 영상으로 찍는 게 좀 부끄러워서 성공에 관한 이야기를 좀 작게 자면서 듣기 좋을 정도로 소근소근 이야기한다는 느낌으로 지금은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금전적인 풍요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길지 않게 어떻게 보면은 좀 짧게 할 건데 여기 로버트 콜리어의 나를 부자로 만드는 생각 중에서 이 내용을 보면은 현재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감사를 하고 축복을 하라고 계속해서 여러분도 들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언급을 한다는 거를 여러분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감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갖지 못한 사람일수록 우리가 이것이 없고 저것이 없고 이러니까 안 되고 저러니까 안 되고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훨씬 더 많이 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쵸? 지금 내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와, 이것도 있어? 나한테는 이렇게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 나는 왜 항상 이렇게 좋은 일만 생기지? 나는 왜 이렇게 가진 게 많지? 풍요롭지? 이렇게 느끼는 가난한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도 좋죠. 이미 마음 상태가 결핍에 머무는 거예요. 항상 나의 움직임, 나의 행동들은 내 생각을 따르고 내 생각은 나의 마인드를 따라가기 때문에 내가 풍요롭다고 생각을 해야지 내가 풍요롭게 느낄 수 있고 풍요롭게 행동할 수 있고 그 행동, 풍요로운 행동 속에서 우리가 부를 얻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긴 하겠지만 실천이 잘 안 되는 지금 당장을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풍요를 느끼는 연습을 저랑 같이, 저도 같이 할 테니까 저랑 같이 오늘부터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학생분들도 있을 수 있고 직장인분들, 이렇게 여러 분야에 있는 분들이 들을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어떤 것이 힘들다고 해도 그 상황을 안 좋게 비관하기보다는 아, 나를 더 성장시켜주기 위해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왔구나. 이 일로 인해서 내가 한층 더 성장하고 훨씬 더 멋진 성공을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감사하고 지금 주어져 있는 상황들에 하나 둘 감사를 시작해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는 이렇게 성공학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자기 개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계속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꿈을 이미 이룬 것 같아서 그게 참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지금보다 더 놀라운 기적들이 함께하기를 바라고, 여기 로버트 콜리어의 나를 부자로 만드는 생각에서 나온 것처럼 여러분이 시작한 그 작은 감사에서 얼마나 멋지고 풍성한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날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사소한 작은 감사를 하기 시작했을 때 여러분 삶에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생기는지 댓글로 언제든지 달아주세요. 제가 나중에 그 좋은 댓글들, 좋은 경험담들을 모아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더 많은 분들한테 공유하고 더 많은 분들한테 영감을 주고 더 많은 분들한테 에너지를 주는 그런 일을 기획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좋은 경험담 있으면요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짧은데 제가 이 성공 ASMR을 어떤 식으로 풀어가면 좋을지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여러분들이 의견을 좀 내어주시면은 그 의견을 참고를 해서 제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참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짧은데 지금 여러분들 시간이 9월 17일 오전 7시거든요. 제가 방송을 3시까지, 아니 3시, 아니 거의 4시까지 새벽 방송을 하고 영상 편집을 또 하고 그러고 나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혼자서 방송 안 켜고 혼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왜 이걸 지금 하고 있냐면 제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 제가 업로드를 해드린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일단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족한 점이 좀 급하게 찍느라 부족한 점이 많을 수도 있고 지금 얼굴도 상태가 좀 안 좋죠. 예. <laughs> 나중에는 다음번 영상에는, 다음 성공 ASMR 영상에는 제가 얼굴도 상태가 더 좋아지고 목소리도 상태가 더 좋아지고 또 내용도 더 알차고 가득 채워진 그런 이제 풍성하고 좋은 성공 ASMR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처음이라 잘 모르겠는데 목소리가 너무 컸던 건 아닌지 잘 모르겠네요. 더 작게 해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이 의견을 많이 주세요. 너무 지금 원래 하던 방식이 아니라 굉장히 낯선데 언제나 새로운 시도는 좋은 거니까요. 여러분들 좋게 봐주시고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귀엽게 봐주시고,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들 잘 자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